샬롬! 오늘은 민수기 팔 장 읽어볼 차례인데요. 어, 오늘은 내용이 전, 지난번에 비해서 좀 짧아요. 음, 좋네요. <laughs> 바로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론에게 전하여라. 그에게 등잔대의 앞을 밝힐 수 있도록 등잔 일곱 개를 놓아두라고 말하여라. 아론은 그대로 했습니다. 아론은 등잔대 앞을 밝힐 수 있도록 등잔 일곱 개를 놓아두었습니다. 아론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주신 명령에 복종했습니다. 등잔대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신 형식을 따라서 밑받침에서 꽃 모양까지 모두 금을 두드려서 만들었습니다. 자, 우리 이 금 등잔대 어떻게 생긴지 다들 아시죠? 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아론에게 가서 등잔대의 등불을 밝힐 때 등잔 일곱 개가 등잔대 앞쪽을 환하게 밝힐 수 있게 하라 라고 이제 전하라고 하셨어요. 왜냐하면 아론은 어, 이 성소에 안치된 일곱 등잔에 맨 처음으로 불을 켜는 일을 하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아론이 그 지시에 따라서 순종했다는 내용이고요. 다음 내용 바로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레위 사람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여라. 그들을 정결하게 하는 방법은 이러하다. 정결하게 하는 물을 그들에게 뿌려라. 온몸에 털을 밀고 옷을 빨게 하여라. 그러면 그들은 정결하게 될 것이다. 그들에게 숫송아지 한 마리를 가져오게 하고 그것과 함께 바칠 곡식제물도 가져오게 하여라. 곡식제물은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로 하여라. 그리고 너는 다른 숫송아지 한 마리를 가져와서 죄를 씻는 제물인 속죄제물로 바쳐라. 레위 사람을 회막 앞으로 데려가고 모든 이스라엘 무리를 모아라. 레위 사람을 여호와 앞으로 데려가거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에게 손을 얹게 하여라. 아론은 레위 사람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 바치는 요제로 드려라. 레위 사람을 이스라엘 백성이 바치는 제물로 여겨 여호와 앞에 드려라. 이는 레위 사람이 여호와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다. 너는 레위 사람이 숫송아지의 머리에 손을 얹게 한 후 이것을 여호와께 바쳐라. 한 마리는 여호와께 바치는 죄를 씻는 제물인 속죄 제물이고 다른 한 마리는 태워드리는 제물인 번제물이다. 이것을 바쳐 레위 사람의 죄를 씻는 예식을 행하여라. 레위 사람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 세워라. 그리고 레위 사람을 여호와께 흔들어 바치는 요제로 드려라. 이렇게 하여 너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레위 사람을 구별하여라. 레위 사람은 내 것이라. 이처럼 레위 사람을 정결하게 한 뒤 그들을 제물로 드려라. 그래야 그들이 회막에 와서 일할 수 있을 것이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나에게 바쳐진 사람이다. 나는 그들을 이스라엘의 모든 여자가 낳은 맏아들을 대신해서 내 것으로 삼았도다. 사람이든 짐승이든 이스라엘에서 처음 태어난 것은 다 내 것이니 나는 이집트 땅에 처음 태어난 것을 다 죽이던 날에 그들을 거룩히 구별했다. 나는 이스라엘의 모든 맏아들을 대신해서 레위 사람을 내 것으로 삼았고 레위 사람을 모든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뽑았다.
그리고 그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다. 그들은 회막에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의 일을 맡아볼 것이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씻는 예식들을 도울 것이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이 성소에 가까이 오더라도 그들에게 재앙이 내리는 일은 없을 것이다. 모세와 아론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의 말에 순종했습니다. 그들은 레위 사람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레위 사람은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옷을 빨았습니다. 그러자 아론이 그들을 여호와께 흔들어 바치는 제사인 요제로 드렸습니다. 아론은 또 그들의 죄를 씻는 예식을 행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레위 사람은 회막으로 와서 일했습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들에게 해야 할 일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들은 레위 사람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자, 오 절에서 이십이 절은 레위인의 위임에 따른 정결의식인데요. 하나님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레위인들을 따로 데려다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라고 하셨어요. 왜냐하면 이 레위인들이 어, 거룩한 하나님의 성막에서 봉사하는 임무를 감당하기 위해서는 먼저 정결의식을 거행해야 한다는 지당하신 말씀이에요. 이 사람들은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도 특별히 구분된 자들로서 모든 죄와 부정으로부터 정결해야 했기 때문에 이러한 의식을 치렀는데요. 첫 번째, 속죄의 물을 뿌려서 정결하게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온 몸에 털을 밀고 옷을 빨아 입어야 해요. 세 번째는 번제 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 소제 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밀가루, 그 다음에 속죄제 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를 가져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불러 모아서 이 레위인들의 머리에 손을 얹어서 안수를 하게 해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대제사장 아론이 이 레위인들을 흔들어 바치는 요제 제물로 바쳐야 하는데요. 여기서 잠깐! 요제는 제사방식 중에 하나인데요. 정말 수차례 배웠죠. 제사의 종류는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다섯 가지 종류가 있고요. 제사를 드리는 방식이 화제, 요제, 거제, 전제 이렇게 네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이 요제는 이 희생제물의 가슴 부분을 양손 위에 얹어놓고 그 다음에 번제단 앞에서 이렇게 흔들어서 바치는 거를 가리키는데요. 근데 여기서 이 레위인들을 막 이렇게 들어서 막 이렇게 흔들었다는 건 아니고요. 레위인들을 대신하는 제물을 이렇게 흔들어서 요제로 바쳤다는 의미입니다. 저도 이 성경을 읽고 좀 이렇게 웃겼어요. 어, 레위인들을 이렇게 흔들어서 요제로 바쳤다고? <laughs> 약간 그랬는데 알고 보니 레위인들을 대신한 제물을 이렇게 흔들어서 바치는 요제로 바친 거예요.
Check.
그래서 이러한 절차를 다 밟은 뒤에야 레위인들은 성막에서 직무를 수행할 수가 있었고요. 이러한 제사 의식을 통해서 레위인들을 하나님께 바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받으신 레위인들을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에게 선물로 내어주신 거죠. 성막에서 일손을 돕도록. 이해되시죠? 나머지 내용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레위 사람을 위한 명령이다. 스물다섯 살 이상 된 모든 남자는 회막으로 나아오게 하여라. 그들을 모두 회막에서 일하게 하고 쉰 살이 되면 하던 일을 그만두게 하여라. 더 일하지 않아도 된다. 그때부터는 회막에서 다른 레위 사람을 도와줄 수는 있으나 그 일을 대신하지는 못한다. 너는 이렇게 레위 사람에게 해야 할 일을 맡겨라. 자, 레위인의 정년에 관한 규례인데요. 레위인들에게 이십오 세부터 오십 세까지만 일하라고 명하셨어요. 왜냐면 이 성막 일이 의외로 굉장히 고된 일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오십이 넘어가면 좀 힘들 것이라고 판단해서 그러신 것 같아요. 성막을 이동할 때마다 그 많은 것들을 다 걷었다가 운반하고 다시 설치하고 이런 것들, 제사를 드릴 때 불을 지펴야 되잖아요. 그러면 또 장작이 필요하죠. 그리고 물도 길러 날라야 하고 그 희생제물을 도축하는 작업이나 이런 각종 제사에 필요한 물품들을 준비하고 정리하고 어, 이런 굉장히 많은 노동력이 필요한 일들이었기 때문에 나이를 딱 제한하신 거예요. 가장 체력이 좋은 나이대로. 그런데 저희가 앞에 사 장에서 분명히 삼십 세에서 오십 세까지 레위인들을 계수했는데 여기는 또 이십오 세부터 일할 수 있다고 해서 또 순간 혼란이 찾아왔어요. <laughs> 어, 뭐지? 근데, 어, 이거는 오 년 동안 수습 기간으로, 어, 예비시킨 걸로 보여진다고 하네요. 음, 역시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으시구나. 그래서 오늘은, 어, 이제 민수기 팔 장을 같이 읽어봤는데요. 어, 성경을 읽다 보면 앞에서 나온 내용들이 이렇게 중복되는 설명들이 꽤 많이 있었어요. 지금까지는. 그래서 아, 이거 또 나와? 이 얘기 또 해? 이러면서 약간 좀 지루하게 느끼실 수도 있지만 저는 복습의 효과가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여러분들에게, 어, 좀 더 쉽고 재밌게 정말 이해하기 쉽도록 막 이미지나 어떤 애니메이션 효과를 막 잔뜩 줘가지고 막 정말 만화처럼 한눈에 쏙쏙 들어오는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이제 편집 실력이 제 마음만큼 <laughs> 결과물이 따라가질 못하네요. 그래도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좀 더 쉽게 정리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알람 설정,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주시고 앞으로도 항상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